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먹을 점심은 지금 제가 밖에서 나와서 나갔다가 사왔는데요. 이렇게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는, 보이시나요? 예, 돼지고기, 이게 꼬치, 이게 그리스식으로 뭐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양념도 빨간데 이게 진짜 보이시나요? 이게 고춧가루 같은데 진짜 고춧가루인지 그건 한번 제가 좀 맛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엄청 매콤하게 생겼죠? 근데 실제로 고춧가루처럼 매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하고 그 다음에 샐러드, 예, 샐러드 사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 꼬치 샀더니 요 빵을, 예, 빵도 같이 줬습니다. 빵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빵도 같이 줬고요. 이렇게 다 합쳐서 5달러, 아, 5유로죠. 5유로면은 7,500원. 예, 7,500원으로 한 끼가 충분히 해결이 될 것 같고요. 오, 엄청나게 비치네요. 그리고 맥주는 이게 제가 그저께 슈퍼마켓 가서 하나 사온 건데요. 이게 2유로였나? 한 2유로 정도? 하면 한 3,000원 정도? 예. 네, 일단 시원하게 수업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만 맥주 마시겠습니다. 시원하게 맥주 한 잔. 아, 좋다. 그리고 제일 궁금한 게 요 과연 빨간 게 고춧가루일지 아니면 다른 향신료일지 궁금합니다. 새콤하고 매콤한 맛이 나는데요. 새콤매콤입니다. 근데 아주 그렇게 맵지는 않은데 살짝 매운맛? 뼈가 좀 있네요. 야, 맛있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꼬치 맛이네요. 꼬치, 닭꼬치 뭐 이런 것처럼. 돼지고기 꼬치. 근데 여기서는 <laughs> 꼬치를 밥이랑 뭐 다른 거랑 같이 먹는 게 아니라 빵하고 같이 해서 식사로 먹습니다.
맛있는데요? 나름 조합이 괜찮습니다. 샐러드도 먹어보겠습니다. 신선하고 냉장실에 있었는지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올리브 오일만 넣은 것 같아요. 보니까 다른 맛은 발사믹 식초를 넣나 약간 새콤한 맛도 나네요. 저희 쉬는 시간이 1시, 보통 점심시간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주는데요. 오늘 한 1시간 20분 정도, 네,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이거 사러 저기 해변가에 갔다가 여기 와서 좀 이따 밥 먹고 쉬었다가 바로 수업 들어갈 예정입니다. 확실히 새콤한 맛이 있으니까 입안에서 침이 탁, 이게 침샘을 자극하면서 입맛이 팍 살아나네요. 지금 여기 앞에 햇볕이 있어가지고 햇볕이 있는 데다가 여기가 은박지로 돼 있어가지고 먹으러 가면은 눈이 엄청 부십니다. 맛있다. 이야, 이렇게 빨간 소스를 줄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냥 고추만 주는 줄 알았더니, 근데 식초를 너무 많이 좀 넣어서 그런지 신맛이 너무 강하네요.
이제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여기서 생활도 며칠 안 남았네요. 목, 금, 토. 토요일 날 가니까 목, 금, 토. 네, 3일 남았네요. 온전히 3일도 아니고 토요일 날 오후 2시 비행기니까 한국 가는 비행기가 거의 이틀 반 이 정도 남아 있는 것 같고요. 2주가 언제 흘러가나 했더니 금세 흘러가네요. 빨간색 보이시나요? 색깔만으로도, 빨간색을 음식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쁩니다. 그리스 와서 빨간 걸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고춧가루는 아니지만 그래도 고춧가루의 기분을 100% 느낄 수 있는 정말 새빨간 색이어서 점심때 기분이 너무 좋아지네요. 여러분도 빨간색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죠? 오늘 기분 최고입니다. 저쪽에 바다도 한번 보십시오. 바다도 보면서 점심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샐러드도 먹고 그다음에 빵도 먹고. 어제 <clears throat> 방에 오후에 나가는데 엘리베이터에 누가 올라오더라고요. 딱 보니까 로버트 딜츠라고, 제가 영웅의 여정이라는 책을 번역 출간을 2000년도 했는데요. 영어 제목은 Hero's Journey. 그 책을 쓴 분이 바로 로버트 딜츠고, 이쪽 NLP University를 이끌고 있는 NLP계의 대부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바로 제 또 앞방에 머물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서로 반갑게 포옹도 하고 그랬는데, 로버트 딜츠를 만난 거는 4년 전에 일본 도쿄에서 영웅의 여정 그 워크샵을 했을 때 거기 60명이 참가했는데 59명이 일본 사람이고 저만 혼자 한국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 갑자기 딱 한 명 있으니까 이제 관심을 많이 받게 됐는데, 로버트 딜츠도 그때 이제 인연이 돼서 만나고, 제가 영웅의 여정이라는 책을 번역했던 과정을 뭐 책에도 쓰긴 했지만 뭐 저자의 허락을 받거나 뭐 출판사의 허락을 받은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번역하고 싶어서 이렇게 번역을 쭉 한 3, 4개월 하다 보니까 한 80%를 번역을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상황을 제가 이제 재밌게 표현하면 뱃속에서 아기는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데 밖에서는 받을 준비를 아무도 안 하고 있고 심지어 이 뱃속에 있는 아기의 존재 자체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 아기를 이 세상에 나오게 하려면. 그래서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뭐 출판사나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한테 물어보고 했더니 먼저 허락을 받아야 된대요. 저자나 출판사의 허락을 받아야지 다른 사람이 이런 판권을 갖고 있으면 출판을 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NLP University 로버트 딜츠가 운영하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로버트 딜츠가 한 2달 후에 일본에서 이 바로 이 책 Hero's Journey를 가지고 일본 사람들을 대상으로 워크샵을 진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잘 됐다. 그래서 일본의 그 교육기관에 전화를 했어요. 거기도 영어가 막 잘 안 되긴 하던데 하여튼 뭐 영어로 해서 이게 한국 사람인데 이러해서 내가 참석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처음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일본 사람을 위한 프로그램이다. 그리고 통역도 제공이 안 된다. 그랬더니 제가 통역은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알아서 듣겠다라고 했더니 그럼 그런 거 이제 이의 제기 안 한다는 약속을 하면 와서 들어도 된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도쿄에서 3일 과정으로 워크숍을 참석을 했고 그때 로버트 딜츠에게 이제 제 상황을 얘기했죠. 쉬는 시간에 나 한국에서 왔는데 당신 책을 이미 내가 한 80% 이상 번역을 다 마쳐놨다. 그래서 한국어로 출간을 하고 싶은데 출간해도 되겠냐라고 이제 허락을 구했더니 이분이 막 웃으시면서 그쵸, 생뚱맞게 갑자기 나타난 사람이 자기 책 번역을 다 해놨다고 하니까, 그러면서 캘리포니아에 이제 전화해서 한국에 다른 사람이 판권 있는지 확인해 보겠다고. 그렇게 해서 그날 오후에 확인해 봤더니 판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출간을 해도 된다고. 그래서 한국에 출간해 줄 출판사는 알고 있냐 그래서 모른다고 했더니 <laughs> 가서 워크샵 끝나면 가서 한국에 있는 출판사하고 컨택을 해서 이 책을 출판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라. 그리고 잘 이 책을 가지고 한국 가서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 또 이렇게 되게 감동적인 말을 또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워크샵이 끝나고 한국에 와서 이제 누가 출판을 해줄까라고 했는데 우연히 어떤 그 코칭 하시는 분한테 이제 이 얘기, 제 스토리를 제가 이미 책은 다 거의 다 번역해놨고 워크샵 일본에 가서 저자 허락까지 받았다. 근데 출판사가 없다라고 했더니 그 얘기를 듣자마자 어떤 분이 딱 생각나는 출판사가 있다고 해서 호모 쿠치쿠스라는 그 출판사를 바로 사장님하고 이렇게 소개해주고 바로 또 승낙을 받아서 한국에 온 지 한 불과 일주일 만에 출판 결정까지 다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이제 느꼈던 거는 처음에 이제 마음은 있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고 걱정만 하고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안 이루어지더라고요. 이제 먼저 행동으로 이렇게 한 발 한 발씩 옮기고 그 한 발 한 발 행동으로 옮긴 것들이 좀 쌓이면 그 쌓인 결과물을 보고 도움을 주는 사람도 나타나고 또 그 다음에 어떻게 발을 내디뎌야 할지 다음 스텝이 보이더라고요. 처음에 가만히 있으면 마치 깜깜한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라도 꼼지락꼼지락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해서 밟아 나갈 수 있는 계단을 한 개 만들어 놓으면 또 다음 계단이 또 바로 앞에 보이고 또 그 다음 또 계단이 보이고 또 어둠 속에 깜깜하게 잘 안 보였던 그 앞쪽에서 누군가 도움의 손길, 또 연결의 손길이 다가오는 것 같더라고요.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쉽게 그 다음 돌이 안 보이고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는 누가 쉽게 도움의 손길을 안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작은 무언가를 조금씩 조금씩 해낸다면 분명히 누군가가 나의 존재를, 여러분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뭔가 하려고 하고 있구나. 내가 조금만 도와주면 그 다음 계단을 밟고 올라가겠구나라는 그런 연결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점심 먹다가 갑자기 왜 이야기가 이렇게 <laughs> 샜는지 모르겠는데, 로버트 딜츠 얘기하다 했군요. 하여튼 제 바로 앞방에서 계시는데 그런 인연으로 여기 또 갑자기 이 그리스까지 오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일본까지는 2시간이니까 그래도 상상 하기 어렵지 않은데, 여기 이 먼 그리스까지 와서 또 그리스를 또 올려다 보니까 또 연결이 돼서 이왕 오는 것 좀 이탈리아도 여행해보자 해서 또 이탈리아 여행까지 10일간 하게 될 줄은, 삶은 정말 예측 불가능한 것. 정말 내가 과연 여기 몇 달 전만 하더라도 그리스에서 이걸 배우고 있을지, 이탈리아에서 여행을 하고 있을지 상상조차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삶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일어날지 모르고 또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펼쳐지는 게 삶이 아닌가. 그래서 온전히 자기를 오픈하고 세상에 내 앞에 있는 어떤 것이 올지 모르니까 다 그걸 미리 문을 닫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상상의 폭도 넓히고 오픈된 마음으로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열려 있을 필요가 있겠구나. 그리고 또 막연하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한 발 한 발 꼼지락꼼지락 뭔가를 쌓아갔을 때 돌계단들이 보이고 보이지 않는 손들이 나타나서 나를 앞으로 끌어가게 해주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도 누군가가 그렇게 꼼지락꼼지락 하고 있고 누군가가 어둠 속에 손을 내밀고 도움을 요청할 때 잡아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맛있게 점심 먹고 이제 수업 들어가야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다음 영상까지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저랑 함께한 그리스 음식 어땠는지, 또 저와 영웅의 여정, 그 다음에 로버트 딜츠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짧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Be our first go-to is, how can I get back into that state? And am I aware? That has to do with my own self-calibration. So, from the basic skillfulness of dealing with these challenges has to do with first ourselves rather than what's out there. How am I reacting to what's out there first? That it's not the external conditions that are the issue, it's how you relate to it. If there's somebody in your class and you treat them as a problem, they're going to be a problem. If you treat them as an opportunity, they're going to be an opportunity. If you perceive them as an enemy, they're going to be an enemy. If you perceive them as somebody who is trying to learn or trying to support you, then that's how it will be. So it's in our, this is sort of the magic of our perception. So nothing is either good or bad.